최근 제2경인고속도로에서 난 화재로 다수의 인명피해가 발생하면서 방음터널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방음터널 플라스틱이 불쏘시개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소재 안전성에 대한 지적이 나오는데요. 방음터널의 현황과 과제를 집중적으로 살펴봅니다. 먼저 김효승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늘까지 시뻘건 불길과 연기가 치솟고 터널을 가득 채운 화염이 차들을 가로막습니다. 제2경인고속도로 과천 구간에서 불이 난 건 지난달 29일 오후 1시 50분쯤. 트럭에서 시작된 불이 삽시간에 번지면서 5명이 사망하고 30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지난 2020년 수원에서도 이번 사고와 비슷한 방음터널 화재가 발생했는데 두 방음터널은 모두 아크릴 수지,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플라스틱 소재가 불쏘시개 역할을 하면서 방음터널 소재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음터널의 방재 기준을 담은 국토부 지침을 보면 방재시설 설치 기준이 있긴 하지만 의무가 아닌 검토사항으로 규정돼 있습니다. 또 장소에 따라 방재시설이 아예 필요 없는 예외 규정도 다수 이어집니다. 환경부에서도 관련 기준을 마련해두곤 있지만 주로 미관과 소음 저감에 대한 내용이고 소재와 관련해선 내구성, 내화성이 좋은 것으로 한다고만 담겨 있습니다. 자세한 기준이 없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방음터널 소재와 구조가 불이 났을 때 위험성을 높인다고 지적합니다.
가연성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의 가연물로서도 기여하는 부분들, 터널형으로 구성되다 보니까 소방차의 접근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제약이 많은 부분들, 또 그 안에 있는 다른 자동차들의 또 이제 운전자라든지 자동차들이 좀 화재 확대 위험성 이런 것들까지 감안한다면 일반적인 도로 상황 혹은 또 다른 터널 상황보다는 훨씬 더 위험한.
방음시설의 경우 아크릴 수지나 폴리카보네이트 같은 플라스틱 혹은 접합 강화 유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가운데 아크릴 수지가 가장 많이 사용돼 왔습니다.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화재가 발생했던 수원시 하동 방음터널의 경우 안전을 고려해 강화 유리를 사용해 복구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사고 2년여가 흐른 지금까지 공사를 시작도 못했습니다. 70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비용 때문입니다. 수원시는 자체 예산으로 조만간 공사를 시작한다는 계획이지만 공사비의 절반밖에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마저도 파손 우려와 비용 문제로 터널 천장은 플라스틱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지붕에 이 유리 소재 판넬을 설치할 경우 저기 평면이기 때문에 하중에 따라 가지고 파손이 될 우려가 높고 공사비도 1.5배 이상 확보된 예산으로 상현역 방향 방음벽을 우선 설치를 하고 나머지 호수공원 방향 방음벽이랑 지붕 판넬은 추후 사업비가 확보되는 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수도권 신도시를 중심으로 방음터널은 계속 늘고 있는 상황. 현재 도내에 설치된 방음터널은 40곳, 고속도로를 포함하면 70여 곳에 달합니다. 안전성에 대한 우려 한편으로 비용에 대한 문제도 남은 가운데 더 이상의 사고를 막기 위한 논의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
네, 이처럼 방음터널이 안전 사각지대가 된 근본적인 이유는 설치 과정에 있습니다. 명확한 설치 기준이나 책임 주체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진행하다 보니 안전까지 고려하기가 힘들어진 건데요. 방음 터널이나 방음벽에 대한 요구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지금이라도 명확한 원칙과 안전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계속해서 박일국 기자입니다.
의왕의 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최근 이 아파트 인근에 방음 터널이 세워졌습니다. 주민들이 소음 피해를 호소한 지 4년 만입니다. 예정에 없던 시설인 만큼 교각을 새로 만들고 방음벽과 방음 터널을 만드는데 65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공사비는 원인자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 택지개발 사업자가 모두 부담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원인자 부담 원칙은 현실적으로 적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안성시 공도읍의 한 아파트 단지, 경부고속도로와 아파트 사이에 높이 17m, 길이 700여 미터에 달하는 방음시설이 세워졌습니다. 170억 원에 달하는 공사비는 원인자가 아닌 도로공사와 안성시가 분담했습니다. 원인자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 건설사가 부도가 났기 때문입니다. 도로공사와 안성시는 사업비 분담과 책임 소재를 따지느라 10여 년 동안 법정 공방까지 벌였습니다.
책임 소재가 쟁점이었습니다. 누가 그 책임이 지고 이 사업비를 부담해서 공사를 해야 되는 것인가. 한국도로공사에서는 우리 5대5로 하자 안성시하고, 안성시는 아니다. 우리 5대5 너무 많다.
소음 피해의 정도가 정작 설치 기준이 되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용서고속도로 서수지 IC 구간, 도로 한쪽에는 방음벽이 있지만 반대쪽에는 없습니다. 고속도로 진출입로에도 한쪽은 방음시설이 있지만 반대쪽은 주택이 도로에 가까이 붙어 있어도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주민들은 원인자인 도로사업자와 용인시에 방음터널 설치를 요구해왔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다며 민원의 크기에 따라 차별을 받는 것이라고 호소합니다.
주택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사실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방음벽을 설치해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를 못한 거죠.
최근 도내 간선도로가 많아지고 도로에 접한 아파트 단지가 늘면서 관련 소음 민원은 연간 700여 건에 달합니다. 설치 기준이나 원칙이 없고 방음 터널이 집단 민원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이용되면서 사실상 안전 문제는 뒷전으로 밀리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끄럽게 하고 좀 귀찮게 굴면 마지못해서 이제 하게 되는 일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원칙적으로 따졌을 때 합당한 기준에 맞춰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기준을 갖추는 게.
도로 안전을 위해 우선 전수조사와 함께 시설 보강부터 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내에 시군이 관리하는 방음 터널만 40곳, 11km가 넘고 고속도로에 설치된 것을 합하면 70여 곳이 넘기 때문입니다.
관리 규정도 없고 각각 시행 운영 주체가 다른데 그대로 불구하고 이런 안전관리 부분만큼은 경기도가 책임지고 이거는 확인하고 이제 계속 돌아가는 거 좀 검토해야 된다.
방음벽과 방음터널 공사비가 올라가면서 도내 기존 시설을 보강하는 데만 줄잡아 1,000억 원 이상 들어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전 문제와 함께 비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방음시설에 대한 명확한 원칙과 세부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